아빠 이거 좀.
민규야!
아, 이뻐. <laughs> 너무 커요, 민규야. 이거 너무 큰 거 아니니? 어이, 일로 와. 여기 아니, 이모부 많이 갖고 왔어, 일로 와.
천천히 내려가, 천천히.
물이 있어. 차가 내려놔. 던져, 멀리! 힘껏! 뽕당! 응? 소리 들어봤어? 소리 봐, 소리 봐.
아니다.
뽕당! 멀리 던졌네.
또 하러 갈까? 돌 갖고 오자. 아니. 큰 돌, 큰 돌. 아니, 안 돼.
아우, 진짜 하지 마.
야, 나 맛있는 거 가봐와.
내가 버터 안 갖고 왔다고 전화를 치는 거야. 버터랑 개미가루 안 갖고 왔다고.
아, 재밌다. 재미, 잘가. 알지? 아니. 엄마 누나 어디 갔어?
민규야!
또 땄다.
근데 저쪽으로 내가 너네도 찍어줄게.
아니, 엄마 누나 어디 갔어?
누나?
누나 어디 갔어? 하나, 둘, 셋. 또 땄다, 우리. 야, 민규 여기 하면 다 했는데.
연선 이런다? 엄마 눈썹 왜 이래? 내가 엄마 눈썹 좀 누가 그려줬어? 이랬더니 그치? 윤태 엄마 눈썹을 누가 문신하더라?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
하나 던질까? 하나는 이거? 너무 작아서 빼 달라고? 하나, 둘, 셋. 잘했지? 많지? 또 갖고 올게, 언니가.
그 근육 때문에 눈썹이
누가 이모인데?
아니!
누가, 누가 이모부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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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에이, 잘했어.
이번엔 다른 소리다!
너도 돌 몇 개 주워서 가.
이게 뭐예요?
다 먹고. 왔어, 이거?
공간이 너무 넓어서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나 좀 찍어!
찍었어.
뭐라 그랬지? 잘 지내지?
또 갖고 와.
눈썹만 보는데 아빠 눈썹 눈썹 안 보였는데 그러니까 보면서 내가 나 해보고 아빠도 너무 신경 많이 쓰니까 근데 아빠 안 해도 돼.
아, 민규야, 이거 언제까지 만들어야 돼? 맛있는 거?
연사 거기 할아버지가
편지 줬으니까 집에 가서 먹어는 이제.
편지도 읽어봐.
집에 가서 이제 엄마한테 맡겼다가.
감사합니다.
우리 양동기도 어 해, 어,
어 하는 소리가 해야지.
자, 김나연.
나야 그 손주
자, 이현진.
우리 이현진,
양, 양민규.
양민규,
양민규.
양민규, 양민규, 그렇지.
자,
알아서 안 돼.
그 영호
김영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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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원이에요?
자, 영호야.
잘 나온대.
아니, 편해 보이지 않아. 너무 멋부리는 반짝이 좋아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저 주워달래. 자기야, 나한테도 안 나.
거기서 어떻게 관찰을 해?
그렇지.
여기다요?
그렇지, 이렇게.
개미가 있는 데에서 딱
이게 봐, 이게.
잘 붙었는데.
예, 조금만 있다가. 우와.
골고루 되면 이제. 어, 옷 갈아입어. 오.
민규야, 민규 뭐해? 오.
할아버지 드시고 할머니도 드시고.
내가 해줄까?
둘 다 빠져. 둘 다 빠져. 하지마 이연서.
야, 밥 먹지 마.
닿지 않게 해서 천천히 돌려봐요.
좀 가깝게 하는 게 더 빨리 돼.
네, 가까이에서 돌려봐요.
기계처럼 돌려.
어, 어, 민규 일로 와, 민규 일로 와, 민규 일로 와, 민규 일로 와.
어, 잘하고 있어. 민, 민규도 줄게, 민규 줄게. 민규 이모부한테 가.
민규 오빠로.
오빠.
오빠.
뭐 하는 거야?
연서야.
다 내려가는데.
엄마, 아빠.
내 공부에 있어.
뭐, 아빠 먹으라고? 음, 내 새끼. 최고.
여기다 먹지 마.
아, 뜨거.
아니야, 이거 부으면 맛없어.
고마워.
아, 그래도 민규야, 이거 먹어봐.
먹어봐, 그냥 뭐.
저기 고야지.
숯불이잖아.
살짝, 살짝 구워.
뭐 갖고 와? 자!
야, 고양이다. 야.
야, 동규야! 동규야! 나와가지고 고양이한테 이거 줘.
민규 잘한다.
왜, 왜,
오히려 걸려 이거.
이제 또 왔다.
동규야, 일로 와봐.
잠시만, 나 좋은 생각 있어봐. 나 팔찌 안 하고.
이거 다 먹고 하니까?
해줄까?
우와, 이거 뭐야?
나가주스 나가는 거야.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나가.
어?
이모, 얘들 머리 좀 봐.
야, 라이트 흔들어 봐봐, 라이트.
얘들아, 머리 보여줄게. 머리 뒤에 보여.
연진아, 사랑한다.
안녕.
사랑해요, 이 한마디.
아니.
자.
아직 안 돼. 나 지금 막 씻고 나왔는데 옷이 없어, 옷.
아, 그래? 아, 뜨거!
어, 공주들은 아까 공룡, 공룡들은 아까 뭘까? 아야, 아야, 아양 뭐야? 어? 박스통인데? 저기 박스통 여러 개 갖는 데가 있어요.